근데 동희 형이 옆에서 많이 응원해주고 알려주고 이야기해줘서 동희 형이 막 태양이 잘 나가면 너 무조건 번트다 막 이러고 <laughs> 동희 형이 제일 많이 해주죠.
특히
지금 뭐예요?
마스크를 벗을까요?
얼굴 부었는데 지금.
했잖아요.
네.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우선은 그냥 나가기 전에 선배님들이 많이 조언 같은 거 많이 해주시고 특히 동희 형이 정말 많이 해줬고 어떻게 보면 저한테 첫 기회고 이게 마지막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냥 후회 없이 해야 되겠다, 하루하루 후회 없이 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왔기 때문에 그런 모습이 보여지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아니, 엄청 침착한 느낌이었단 말이에요.
아니, 실제로는 안 그랬는데 그냥 티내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신인이지만 신인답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오, 엄청 잘 됐잖아요. 그 두 번이나.
네, 사인이 있었긴 한데 그 전에 또 동희 형이 <laughs> 들어가기 전에 세민아 너 무조건 번트다, 그것만 생각하고 들어가라 라고 말씀해 주셨고 또 김병호 코치님이 번트 자신 있냐? 그래서 자신 있습니다 하고 그냥 편안하게 돼야 되겠다 생각해가지고 편안하게 됐습니다.
편안하게 한다고 해서 잘 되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전준우 코치님이나 이병호 코치님이 항상 그런 거에 대해서 진짜 실수 하나 하더라 하면 되게 뭐라 하시고 <laughs> 그래가지고 좀 집중해서 하지 않았을까 합니다.
<laughs> 어, 어제 그러면 퓨처스에서 연락을 좀 많이 받았어요?
예, 좀 받긴 했습니다. 예, 수고했다고 잘했다고 하셔가지고
뭐 답장 어떻게 하셨어요?
그냥 감사드리다고 다른 이야기도 있었는데 그거는 비밀입니다.
연습 타구를 엄청 잘
타구 빠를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그렇게까지 빠른지 몰랐는데 <laughs> 공이 왔자마자 바로 앞에 와 있길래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했습니다. 하던 대로 하다 보니까 <laughs> 그렇게 된 것 같은데요. 야구 지금 몇 년 했지? 몇 년 하면서 제일 빠른 타구 잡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이제 엄청 활짝 웃었잖아요.
공 잡고 일루로 던졌는데 이대호 선배님이 웃고 계셔가지고 <laughs> 웃어주셔가지고 저한테 저보 웃고 계셔가지고 저도 그냥 웃었습니다.
아,
뭐라 말씀하셨는 것 같은데 잘 안 들려가지고 <laughs>
성공해가지고 들어왔을 때 내 말 맞지? 이렇게 그런 말씀 안 하세요?
그런 거 안 하고 잘했다, 네가 다 했다, 잘했다 뭐 이러면서 그렇게 해주셨어요.
오. 아, 특히 그 옷부터 시작해서 한동희 선수가 되게 세민 선수를 많이 챙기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동희 형이 잘해주셔가지고
동희 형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그러면.
여튼 따로 하겠습니다. 동희 형.
아,
아니 뭐 남자끼리.
이게 한마디 해주세요.
비록 아직은 부족하지만 많은 보탬이 되어 좋은 성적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국밥 먹었어. 재현이 형이랑 두성이 형도 와가지고 같이 먹다가 재현이 형이 사주셨어. 네, 맛있었어. 여보세요. 야, 여기로 와. 여기 그 우리 그때 신인들 밥 먹고 있다고? <laughs>
선수 인터뷰는 다 했거든요.
벌써요?
그래, 나 지금 12시 20분에 왔어.
아 진짜?
첫 안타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질문해 주실래요?
아니요.
태양 선수가 카메라를 되게 어색해하더라고요.
카메라 공포증 있어.
거짓말이에요. 어제 첫 안타를 쳤는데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일단 그 전까지 너무 안타가 안 나와서 조금 힘들었는데 그래도 안타가 나와서 정말 어제는 기분 좋았습니다.
그 순간을 너무너무 기다렸을 것 같다. 첫 안타를 치자마자 모두 자기 일처럼 기뻐했다 느꼈나요?
네, 다 형들도 응원해 주시고 해주셔가지고 선배님들도 다 응원해 주셔가지고 좀 느꼈습니다. 벤치 들어갔는데 형들이 다 축하한다고 선배님들이랑 그래서 감사했습니다.
타석에 나올수록 타이밍이 잘 맞는 것 같은데 특별히 신경 쓴 부분이 있는지.
1군에 올라오고 나서 계속 1군 투수들 볼끝도 좋고 해가지고 좀 타이밍이 늦었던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좀 큰 스윙보다는 짧게 짧게 안타 치려는 생각으로 좀 타이밍을 앞에다 두고 쳤던 게 좀 점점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연락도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 기억에 남는 응원이 있었을까요? 연락도 많이 받았는데 기억에 남는 응원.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되게 감사한데 그래도 부모님한테 연락이 왔던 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끝나자마자 전화해가지고 축하한다고 해주셔가지고 잘했다고. 네.
지금 할머니 댁에서 온 걸로 알고 있는데
네. 할머니도 그냥 맨날 제 경기 찾아보시고 하셔가지고 축하한다고.
첫 안타 몇 번 돌려봤어요?
한 20번 돌려봤나? 왜요?
더 봤죠?
더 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바로 잤는데 우리 방에 들어가서 청소하고 너무 더럽 청소하고 씻고 잔.
팬분들께 한마디.
언제라?
나 했다.
맨날 이렇게 어제도 늦은 시간까지 엄청 큰 열기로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좋은 모습으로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거 어떻게 보관할 거예요?
그냥 집에다. 네.
그럼 어디다가 보관하냐는 눈빛으로 나한테 <laughs> 눈으로 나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저는 진짜 궁금한 게 그냥 아들 이렇게 불러요? 아니면 김 선수
그래도 아들
아들은 아들이죠 아직.
그냥
<laughs> 네.
네.
그냥.
저 그냥 아들.
태양 하나 우리 아들.
알겠습니다.
네.